네, 직전 대비 예상 모의고사 3회의 20번 문제입니다. 이것도 함수에서 이제 조금 조건에 따른 문제로 자주 나오는데요. 우리가 이제 조건들을 잘 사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죠. 어려운 이유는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다 보면 이제 조금 뭐 반대되는 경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잘 찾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그걸 잘 우리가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역함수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역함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지 말고, 자, x가 y가, 자, 여기 f입니다. 그 다음에 반대로도 가는 걸 하나 해보죠. 요게 g인 거죠, 지금. 여기 주어진 게 있네요. 그렇죠? F3은 5로 갑니다. 이렇게 결정된 거고요. G2가 3으로 갈 거예요. 이것도 결정됐습니다. 이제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에 대해서 어떤, 요게 만족을 해야 됩니다. 어떤이라고 하면 한 개 이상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다에 있는 걸로 한 다음에 요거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거를 사용할 거거든요. F 합성, G 합성 F에다가 X를 넣으면 X 플러스 1이다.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맨 마지막에 F니까 여기 5가 나오게 하려면 여기다가 3을 한번 넣어볼게요. 아니면 여기 5가 나오게 하는 값을 결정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뭐 그거는 전혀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은 뭐 찾아보겠다는 얘기죠. 아니면은 뭐 어떤 값이 어떤 값으로 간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고요. 아, 이것도 중요한 사실은 문제를 제가 하나 아니고 1대1 대응입니다. 이게 하나씩 하나씩 돼야지만 결정이 딱 하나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제일 먼저 해본 게 뭐냐면 일단 선생님은 x에다 3을 넣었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마지막에 여기가 5가 나오려면 여기가 얼마여야 된다라는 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보시면 2를 넣어서 3이 나왔고 3을 넣어서 5가 나왔단 말이죠. 그렇게 가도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장 잘 하는 애들이긴 하죠. 그러면 여기다가 넣으면 일단 F 합성 G에다가 F에다가 3을 넣어요. 그럼 뭐가 나오냐면 4가 나와야 돼요, 무조건. 되셨나요? 근데 F3이 5잖아요. 이건 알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F에다가 G에 5를 넣어서 4가 나와야 돼요. 이렇게.
되셨나요? 응. 이렇게밖에 안 돼요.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여기서 우리는 답을 이미 하나 알고 갈 수 있는 게 있어요. 잘 봐요. 포인트니까. 여기서 그랬죠. 어떤 y에 대해서는 y로 가야 된다. 근데 생각해보면 2가 이미 써졌기 때문에 여기 3, 4에서 3이 결정됐으면 4가 4로 가는 게 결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즉 g의 4가 무조건 4여야 됩니다. 그래야 요 나 조건을 무조건 정리할 수가 있어요. 네, 요건 하나 킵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결정을 할 거예요. 근데 G에다가 5를 넣었단 말이죠. 그러면 G에 5가 갈 수 있는 건, 자, 여기 두 개 결정됐잖아요. 1대1이잖아요. 그럼 여기서 아, G의 5는 써주셔야 돼요. 1 또는 2로 가야겠구나. 이렇게요. 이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선생님 얘기. 자, 두 번째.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했냐면 X에 4를 넣어봤어요. 숫자적으로 넣는 거죠. 자, 보세요. 왜냐하면 5로 가잖아요. 마지막에가. 그래서 4를 넣으면. 자, 아까 무슨 얘기냐면 F 합성 G에다가 F에다가 4를 넣었어요. 그럼 여기다 4를 넣었으니까 여기가 당연히 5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. F에다가 내가 G 합성 F에 4를 넣었더니 얘가 5가 나왔네? 근데 얘가 뭐여야 되죠? 그쵸? G에 F4를 넣은 게 3이어야겠죠. 이해되십니까? 1대1 대응을 했으니까 G에다 뭐 넣어서 3 나왔죠? 그쵸? 따라서 여기서도 뭐가 하나 결정되죠. 아, F4가 2구나. 이렇게요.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결정을 해주세요. 잘 따라오고 계시죠? 네. 좀 더 해볼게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, 그러니까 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을 잘 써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이번에는 안 써먹어 해볼까요? X에다 1 넣었어요. 1. 그러면 자, 하나씩 하나씩 맞춰보자고요. F 합성 G에다가 F에다가 1을 넣었더니 뭐가 나왔죠? 2가 나왔죠. 이렇게 1을 넣으면 2가 나와야 되니까. 근데 여기 4를 넣어서 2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았잖아요. 그럼 그 무슨 얘기죠? F에다가 G 합성 F에다가 1을 넣었더니 얘가 2가 나왔어. 그럼 G에다가 F1을 넣으면 얘가 4다 이런 얘기죠. 그럼 F1이 얼마예요? G에 4를 넣으면 4니까 아, 여기서 또 F1이 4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F1이 4예요. 이렇게.
그럼 끝났죠? 2가 3으로 갑니다. 왜? 1대1 대응이니까요. 자, 우리는 이제 여기만 결정해주면 돼요. 근데 이미 답을 다 구했어요. 왜요? 우리가 구하는 게 뭐죠? 그렇잖아요. F2 더하기 G의 4잖아요. 자, F2 얼마로 갔죠? 3으로 갔고요. G의 4는 4로 갔어요. 더 이상 구할 필요가 없죠. 이렇게 푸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풀면서 실마리를 찾는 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해요. 이런 포인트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어렵지 않아요.